시국이 시국인데다가 또 최근 들어서 이제 온라인 강의 제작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아서 제가 짤막한 강의 제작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정사면체의 높이와 부피를 구하는 그 내용에 대한 강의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목을 적어주겠습니다. 자, 정사면체의 높이와 부피 이렇게 하시고 체크를 하시고, 자, 제목을 기록하신 후에 크기를 좀 키우고 싶다 그러면 잘라내기를 하셔서 적당한 크기로, 적절한 크기로 변경을 시키시고, 자, 다시 확인을 누르시면 제목이 완성되고요. 다음에 정사면체가 필요하겠죠. 자, 직선을 클릭한 다음에 정사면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라인을 선택하시고, 자, 선택한 라인으로 정사면체를 그리고 있습니다. 남는 부분은 지우개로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 내부에서는 점선으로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꼭지점을 이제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동을 눌러서 점의 위치에다 대시고 여기가 D겠죠? D. 자, 다음에 높이를 한번 그려볼게요. 점선을 선택하시고, 자, 꼭지점으로부터 밑면으로 적절한 위치에 높이를 내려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직선을 선택해서 수직 표시를 해주시고, 거기에다가 다시 높이 H라는 점을 부여해 주겠습니다. 줌으로 하고, 다음에 문서 설정을 취소하시고 이쪽 한 변의 길이를 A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점선은 휘어진 점선은 없기 때문에 직접 표현을 해 주셔야 되고요. 다시 텍스트 편집을 체크하시고, 자, 여기서 소문자 A 정도로 부여를 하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자, 부여를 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레이어인데요. 이 작업 내용은 이제 끝까지 지키고 싶다, 바꾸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이 레이어를 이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위에 있는 레이어에서 작업을 하게 되고 이 그림의 원형은 보존이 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아래에 그림이 있고 이 위에 다시 한번 필름지가 덮여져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자, 이쪽 변의 길이를 A로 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내가 이 그림을 지우더라도 위에 있는 내용만 지워질 뿐 아래에 있는 그림은 보존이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도형 강의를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 자, 이제 그 정사면체의 높이와 부피를 설명하기 위한 밑작업이 다 끝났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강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사면체가 뭐냐면 합동인 정삼각형 네 개로 둘러싸인 입체도형을 얘기합니다. 지금 그 도형의 높이와 부피를 구해 보겠다는 건데요. 이게 이제 고등 과정에서도 그 종종 등장하기 때문에 지금 배우실 때 확실히 알아두시는 것이 이후에 좀 편리할 겁니다. 물론 이 정사면체에 관련된 내용이 나올 때마다 그 뭐 유도를 해서 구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한번 알아놓으실 때 단단히 알아놓으시면 나중에 그 시간을 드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보시면서 자기의 것으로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 정사면체의 높이와 부피 구하는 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에이치와 디에이치와 씨에이치를 이렇게 그어주시면, 자, 여기 에이에이치가 지금 이 비씨디의 수직이기 때문에 이 해당되는 직선 하나하나가 모두 이 에이에이치의 수직이 됩니다. 그거를 표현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각각의 수직이라는 거를 표현을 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자, 지금 에이비에이치, 에이디에이치, 에이씨에이치 직각삼각형 세 개가 생긴 거죠. 자, 그러면 이 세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네, 삼각형 에이비에이치, 에이씨에이치, 에이디에이치에서 에이비, 에이씨, 에이디의 길이는 모두 A죠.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는 공통으로 사용된 변입니다. 다음에 자, 에이에이치비, 에이에이치씨, 에이에이치디가 모두 직각으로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비에이치, 에이디에이치, 에이씨에이치는 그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의해서 이게 지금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비에이치랑 씨에이치랑 디에이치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비씨디가 정삼각형이잖아요. 그럼 이거를 따로 한번 그려보면 정삼각형이 있는데 점 H가 있고, 자, H로부터 지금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점 H가 뭐가 되냐면 정삼각형 비씨디의 외심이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정삼각형은 외심, 내심, 무게중심이 일치하기 때문에 그 이 H는 삼각형 비씨디의 무게중심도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H가 비씨디의 무게중심이라는 걸 밝히기 위해서 이제 끌어온 논리고요. 자, 그럼 이게 이제 어떻게 정사면체의 높이와 부피를 구하는 데 사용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점 D에서 H를 지나 비씨에 이르는 중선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때의 중점을 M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비씨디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디엠은 중선인 동시에 수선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표현해주고, H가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디에이치와 에이치엠의 비율이 이 대 일이잖아요. 그걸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디엠이 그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 비씨디의 높이란 말이죠. 자, 그래서 디엠의 길이가 우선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디에이치의 길이는 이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이잖아요. 그래서 이 디엠의 길이의 삼분의 이를 해주면 디에이치가 나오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이를 약분을 해주면 삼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디에이치의 길이가 삼분의 루트 삼 에이죠. 자, 그리고 이 에이디의 길이가 A란 말이에요. 그런데 에이디에이치가 직각삼각형이고 지금 에이디와 디에이치의 각변의 길이가 주어졌기 때문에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이 에이에이치를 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에이에이치는 루트 에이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삼 에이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걸 통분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루트 구분의 구 에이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삼 에이제곱이 돼서 루트 구분의 육 에이제곱이 되고 삼분의 루트 육 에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면체의 높이는 삼분의 루트 육 에이가 되고요. 자, 다음에 정사면체의 부피를 한번 구해볼게요. 이 정사면체는 정삼각 뿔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 뿔의 부피를 구하는 기본적인 요령이 삼분의 일 곱하기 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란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이미 높이를 구했고, 자, 그럼 이제 비씨디의 넓이를 알면 되는데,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이니까 삼각형 비씨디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정사면체 에이비씨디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 곱하기 삼분의 루트 육 에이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분자를 보면 여기 루트 삼이 있고 이 안에도 루트 삼이 들어있으니까 그 둘이 만나서 삼으로 빠져나오고 이쪽에 루트 이만 남겠죠. 따라서 분모 분자에 있는 삼을 하나씩 약분을 해주시면 정사면체의 부피는 십이분의 루트 이 에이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사면체의 부피는 십이분의 루트 이 에이 세제곱이 되죠. 지금까지 정사면체의 높이와 부피를 구하는 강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